이제 후야제 이벤트 한번 그 남은 캐릭터들 모두 보는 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네 명밖에 없으니까 벌써 세 명밖에, 세 번만 반복하면 된다는 뭐 그런 게 아닐까. 잔다. <laughs> 이거를 다 보여줘? 자, 위에서부터 그럼 순서를 갈게요. 원래는 하루를 갔었죠. 마코토부터. 무슨 예정 있니? 여자애들이 자꾸 아케치에 대해 물어보네. 나도 여유 없는데. 그렇지, 후야제라도 가볼래? 다행이다. 기분 전환이 필요했거든. 그럼 체육관으로 갈게.
はい、ダンス同好会による素晴らもう一度拍手。
はあ、
박수.
ごめんね、上の空だ。明智くんのこと気になっちゃって。やっぱりあの人にはかなわない。
혼자서 고민하지 마.
ありがとう。
さ てさて、次は毎年恒例拍手。
역시 호감도 오르는 걸 잘 했어 했어. <laughs> 박수만 몇 번째.
毎年盛り上がらないんだけど、どういうわけかご年配の先生方の一押しなの。
さあ、どなたか主張してくれる人いらっしゃいま、こちらからご指名しちゃいますよ。
お、指名制にするんだ。今年の実行委員はできる人だね。
お、会長発見。
え？
ささ、会長、壇上までどうぞ。
これ、行かないとダメ？
모른 채 할까?
そこまで空気読めなくはないよ。
会長、お願いしますよ。
はあ。
こちら皆さんご存知、我らが生徒会長
학생회장 니지마 마코토.
どうも。
鴨志田氏の不祥事や校長の突然死、さらに は修学旅行の引率まで、受験を控えた身に降りかかる難題。
회장 인기 있나?
それでは行ってみましょう。会長の主張で。会長、
えっと、別にないです。ごめんなさい。
공부 열심히 하거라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
この中に怪盗団がいると思います？
え？
明智君が言った怪盗、怪盗団は囚人の生徒説で、この中に怪盗団がいるかどうか。
どうって。
마코토가 곤란해하고 있군. 이거 도와줘야겠는데. 어, 역시 도와주는군요. 회장님 예뻐요. <laughs> 두 번째 전용 대사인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를 외쳐보자.
は
회장은 사랑입니다도 아니고 무슨.
これぞ青春告白タイムか。
マジ？勇気ある。
のあそこの彼からみたいですけど。
もう。
会長、彼どんな関係なんですか？
か、関係って。
あらら、真っ赤ですね。
<laughs> 뭐야 이거.
普段見ること ができない会長の女子力全開の一幕です。
분위기를 즐기고 있어.
でも僕は紳士ですから、女の子をいじめるのは忍びない。
이미 돌려놓고.
美人の赤面堪能しましたか？
땡땡. 담임 선생님도 그럼 비슷하겠다.
いい晒し者だね。高野祭の時間、あんなに長く感じたの。よくあそこであんなこと言えたね。
마코토가 곤란하고 있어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え？そうだよね。私、完全に言葉に詰まってたし、助かったよ。ありがとう。意外って言ったら失礼かな。頼り、お姉ちゃんも前に言ってた。あ、わ、忘れて。
뭐라고? <laughs> 잠시만, 나 못, 못 들었어. 진짜로 못 봤어. 들은 게 아니고 못 봤어. 뭐라는 거야? 언니도 전에 말한 적 있거든. 결혼은 포용력 있는 남자랑 하라고. 아, 다시 한번 말해줘. <laughs>
いや、その、もう。
연인 사이라서 가능하겠죠?
明智くんのことはあったけど、
친구 사이면은, 아, 여기 아예 이벤트가 안 뜨려나?
高校生活、最後の後夜祭は。ああ、これ。
뭐 주지? 마코토의 수제 도넛. 오, 수제 도넛?
よかったら。
맛있겠다.
うん。帰りましょうか。
페르소나 파이브에는 요리 못하는 애는 없나? 어. 좋았어. 문자 온다. 마코토 받고 하, 원래 선택은 제가 하루로 했습니다. 하루 캐릭터 근데 하다 보니까 왠지 마음에 드네. 아, 사실 페르소나 파이브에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캐릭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사실 어, 오리지널 할 때는 없어가지고 그냥 후타바를 했었는데, 자, 그 다음 이 안으로 가보겠습니다. 학교야? 거래 어떡한다. 혼자 있으니까 불안해. 후야제라도 보러 가자.
はい、ダンス同好会による素晴らしいダンスでした。もう一度拍手。
몇 번째 박수.
はあ。あ、ごめん、明智くんのことが気 になっちゃって。
타카마키 안이랑은 이미 max를 찍었죠. 커뮤.
大丈夫。
어깨지가 신경 쓰인다. 어, 괜찮겠지? 그냥 지금은 즐기자.
うん。せっかくだし。
さてさて次は毎年恒例拍手。
박수. 이 목소리 근데 진짜 그거다.
今年もやるんだ。
어, 수학여행 때 외국인 만나봐. 목소리 톤이 비슷해.
どなたか主張してくれる人いらこちらからご指名しちゃいますよ。
まあ、こ のグダ グダ さ込みで、高野祭みたいなと。
괴도단 이라면서 하던 거야. 목소리까지 다 나왔는데.
そこの髪の毛めっちゃ脱色してるパーカーの女子、
아, 저 머리가 탈색이구나.
え？
団長までお願いします。
どうしよ
너 부르고 있잖아. 도망갈까? 불쌍하게도. 너 부르고 있어.
う。でも。
류지도 탈색인가요? 음, 그렇구나.
お願いします。
주인공이 알고 보면 그나마 얌전한 머리야.
ああ。
탈색한 머리.
お名前は？
금발, 금발 아닌가?
高巻。
자연 금발.
高巻さん。見た目いいしスタイルもいいしなさそうですが、それでは行ってみましょう。
류지는 확실하게 탈색. 게, 어, 화면이니까 저렇지.
高巻さんの主張で
실제, 실제로 저런 색깔 하면 뭔가 촌스러울 것 같아.
高巻さん、
急に言われても。
탈색하고 나서 노란색으로 염색.
こっちから質問を。
아, 그렇군요.
この中に怪盗団がいると思います？
え？
明智君が言った怪盗団の正体気になりますよね。で、この中に怪盗団がいるかどうかどう思います？高巻さん。
뭐야 이거 내용 똑같잖아. 이럴 때 결국 도와줘야 되는구만.
えっと。
남자친구 있나요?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 뭐, 뭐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는 무조건 있네. 그리고 두 번째 선택지는 항상 캐릭터마다 바뀌어요. 남자친구 있나요? 남, 남자친구. 남자친구도 정해진 대사 같고, 두 번째로 가볼게요. 근데 뭐, 뭐가 안 보인다는 거야? <laughs> 주인공 이제 보니까 이거 약간 이상한데. <laughs>
あそこの彼からみたいですけど。
ちょ、ちょっと。
高巻さん、今の彼どんな関係なんですか？
え？
あらら、真っ赤ですね。でも僕は紳士ですから。
비즈니스 파트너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皆さん、美人の赤面堪能しましたか？はい、高巻さん、ありがとう。
비지, 비즈니스 파트너? <laughs>
終わっちゃったね、こう。てか、超 恥ず かしかったんだけど。
내용이 근데 다 똑같네. 좀 그 독창적으로 캐릭터마다 다르면 진짜 볼맛 날 것 같은데.
よく あそこであんなの言えたね。
아니, 곤란해하고 있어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 똑같죠? 곤란해하고 있길래 그냥.
え？
이거 완전 호감도 그냥 무조건 오르잖아.
助けてく れたんだよね。あのままじゃ私、何もできなかった。ありがとう。
안 도와줄걸.
その、助
안 도와줬으면 어떻게 됐을까?
意 外と頼りになるとこあるんだね。
궁금한데.
君とだったら私、これから先も大丈夫かも。ああ、い、今のなし。
주인공 아무 말 하는데 혼자서 얘기해.
しょ、将来のことなんて重すぎだよね。あ、
어? 같은 마음이야? 야, 이거 선택지 좀 무서운데? 대놓고 그냥 들이대는 건데?
や、やめてよ。 <laughs> 明智くんのことは気になるけど、
근데
なんか予 想外に楽しい後夜 祭だったな。
머릿속으로는 손주까지 봤구만. 아니, 아니 설마 손주까지 보다니. 너무 나갔는데.
これ、あげる。うん。
아, 나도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남고였지만은 이, 이런 경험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참 페르소나 하면서 항상 그 생각이 들어요. 뭐 남고라 가지고 저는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없었겠지만 아껴 먹을게.
うん。一緒に帰ろう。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카와카미 가겠습니다. 담임선생님. 후회하지 어쩔 거냐. 단 당연히 일 때문에 학교에 있어야 하는데. 근데 담임선생님이 후야제 같이 보내자고 하는 경우도 좀 하긴 그런 거 있었어요. 페르소나 쓰리 관련 글 봤는데 이제 페르소나 쓰리에도 담임선생님이 나오잖아요. 커뮤로. 근데 실제로, 실제로 한국에선가는 모르겠는데 담임선생님이 이제 그 방학 숙제로 아 방학 동안 할 거 이런 거를 적어오라고 했대요, 학생들한테. 근데 그중 한 명이 올커뮤 찍기라고 적었대. <laughs> 올커뮤 찍기 진짜로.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너 설마 페르소나 하니? 이랬는데 그, 그 학생이 하는 말이 선생님 이름 뭐였지? 페르소나 쓰리 선생님 이름 불렀다는데 혹시 혹시 아 혹시 Y양? 아 이랬다고. Y양이지. <laughs> 좀 약간 그 엠에스지가 첨가된 내용이긴 한 것 같은데 어쩌면 진짜 적었을 것 같긴 해. 어, Y양까지는 안 했을 것 같고.
ああいう報われ ない感じ？
했으면 이상한 사람이야.
若さだよ ね。
진정한 중독자 아니야 그거. 어. 아니면 어, 참 대단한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 젊어서 그런가 봐. 관록이 느껴지고. 죄송합니다. 뭐라 했는지 못 봤어요. 저런 거 해도 딱히 보상도 없지 않아. 그래도 열심히 한단 말이지.
관록이 느껴지네요.
何？
<laughs>
にしてもさ、さっき明智くんの言ったこと。
さてさて、次は毎年恒例、拍手。
二人になれるとこ行かない？高野祭楽しんでからでいいから。
さあ、
어, 뭐야, 아, 안 오는 거야? 안 하는 거야?
いらっしゃいませんか。こちらからご指名しちゃいますよ。それじゃあ、そこの彼、
뭐야 이거 내가 진맥당했어. <laughs> 뭐야 이거 이런, 이런 것도 생각 못했네. 지금 다리 몇 개인가요? 어, 올코미오 찍은 애들 다 했습니다. 이미 한 일곱 명, 일곱 명 될 거예요. 일곱 명. 총 열 명까지 가능하던데, 참고로 제가 그, 그 뭐야 달성, 달성시키려고 친구 루트하고 세이브 로드 통해서 다 빠르게 했고, 좀 뻘짓 해가지고라도 그렇게 하고, 일단은 최종적으로는 연인 루트 타는 걸 했으니까 일단 일곱 명 다 찍었습니다. 나머지 세 명 남았네. 아, 머리가 좀 아파서요. 거절합니다.
この流れで断ります。相当のマイペースか、空気をあえて読まない猛者か。
너희들한테 관심 없다. 난 담임 선생님 찾아간다.
次のご指名いっちゃいますよ。
야, 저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다니 대단한데.
早かったね。明智くんが言ってたじゃない？怪盗団の正体。なんか困ったことになったら言ってね。
근데 이상하게 여기서는 왜 후야제 이벤트는 왜 두, 네 명밖에 안 되지?
今度は私が助けになるから。
훌륭한 메이드군.
真面目な話してんのに。
아, 두 개밖에 안 돼. 아, 좋은 선택지는 아니었다.
周り が何言ってもさ、私が味方ってのは変わらないから。君頼りがいがあるから、たまには甘えてきてもいいんだ。
나한테 기대도 돼. 무릎베기 같은 거 말하는 거니?
ダメ。ここは学校でしょ。代わりってわけじゃないけど、これあげる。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진짜 그 학교에서조차도 그 뭐지, 연인 관계라 치면은 진짜 학교에서도 그러면 안 돼. 잘못하면은 학생들이 놀려. <laughs> 카와카미 수제 붕어빵.
なんか、照れるね。
대래? 기쁘다. 선생님한테 선물도 받고.
よかった。じゃあ仕 事 に戻る ね。
나이 차이 몇 나지 근데.
ああ、さっきの話。
근데 항상 궁금하지만 페르소나 시리즈 하면은 엔딩 끝나고 나서 도대체 그 후에는 어떻게 할까? 페르소나 포도 그렇고 파이브도 그렇고 그 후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学校 の外なら、割と、いつでもいいから。
어차피 어차피 어떻게 되든 이 마을을 떠날 거 아니야. 어떤 엔딩이든.
気をつけて帰りなさいよ。
어, 뭐야, 모르가나 서있다가 앉았어. 시월 이십육일. 어우, 그 시월달도 이제 후반대야. 다음날도 메인 이벤트네요. 나갈 수 없죠. 아, 이런.
さてと。
자야지. 무슨 일이 있든.